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그동안 지나온 시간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때 그 순간 조금 더 신경 쓰고 조금 더 신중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마음속에 남곤 합니다. 육십 대에 접어들며 많은 사람들이 그 동안의 삶에서 깊이 새긴 후회들을 털어놓습니다. 하지만 이 후회들은 단순한 아쉬움만은 아닙니다. 그 속에서 더 나은 삶을 위한 중요한 교훈을 찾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면서 후회하는 일곱 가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첫째, 지금의 순간을 즐기지 못한 것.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너무 집중하느라 현재를 놓치고 살아갑니다. 젊은 시절에는 자꾸 내일을 위한 준비만 하거나 과거의 실수를 되돌아보며 시간 보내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면 눈앞에 있는 소중한 순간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육십 대가 되어보면 그때 그 순간을 즐길 걸 이라는 아쉬움이 크게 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작은 대화나 여유를 즐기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둘째, 자기 자신에게 너무 엄격했던 것. 자신의 기대가 지나치게 높거나 완벽함을 추구하려고 자신에게 너무 많은 압박을 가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마음의 여유가 없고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를 책망하며 살아가는 일이 많았습니다. 이런 태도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해하는 데 방해가 되며 결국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육십 대가 된 후에는 그때 조금 더 나 자신을 아껴주었더라면 이라는 후회가 듭니다. 셋째, 안 될 거야 하며 도전하지 않는 것. 인생에서 도전을 두려워하고 안 될 거야 라는 마음으로 기회를 놓쳤던 일이 후회로 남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전에 불안과 두려움이 앞서서 주저하게 되거나 실패할 가능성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기회를 놓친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기회들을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했더라면 더 많은 경험을 쌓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었을 텐데 하는 후회가 생깁니다. 넷째, 대인관계에 과도하게 신경 쓴 것. 다른 사람들의 기대나 의견에 지나치게 신경 써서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무시한 채 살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너무 잘 보이려 하거나 관계에서 지나치게 타협하려 하다 보면 자신을 잃게 됩니다. 우선순위는 나 자신을 먼저 챙기는 것입니다. 다섯째, 건강이 최고다. 젊은 시절에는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나 몸이 괜찮다고 해서 무리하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에 변화가 생기고 과거의 건강 관리 부족이 후회로 남습니다. 운동이나 건강한 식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지 않은 것, 스트레스를 적절히 관리하지 않은 것들이 나중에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섯째, 가족과 시간을 많이 못 보낸 것. 일이나 외부적인 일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친 것에 대해 후회가 됩니다. 자녀들이 성장할 때 부모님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들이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그 시간을 놓치고 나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일곱째, 돈과 일에 집착한 것. 돈을 벌기 위해 혹은 일을 하기 위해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면 삶에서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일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것에 몰두하다 보면 가족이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제대로 가지지 못하게 되고 결국 돈과 일이 삶의 전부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후에 되돌아보면 돈을 더 벌기 위한 그 모든 시간들이 과연 내 삶에 의미가 있었나? 라는 회의가 들게 됩니다. 인생을 돌아보며 남는 후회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후회는 단지 과거에 대한 아쉬움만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선택을 더욱 신중하게 하고 현재를 더 소중히 여길 수 있는 힘을 줍니다.